우리와 인질들은 하나다 라고 말한 이스라엘 군인들 중 한 명이 먼저 테러리스트 집을 들어갔습니다. 뒤따라 나머지 이스라엘 군인들이 곧바로 인질 3명을 찾을 때까지 집을 순찰하는 모습이 녹화됐습니다. 이스라엘 군인들은 히브리어 다들 어디 있어? 라고 소리지르며 잡혀있던 인질 3사람에게 이름을 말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인질들은 본인들의 이름을 대답했고 이스라엘 군인들은 인질들에게 괜찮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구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IDF는 안드레이 코즐로프, 슐로미 지프, 알모그 베이어 얀 같이 헬리콥터를 탔으며 다른 아파트에 갇혀있던 인질 노아는 다른 헬리콥터로 이스라엘로 이송되었습니다.